안녕하십니까. 신의한수의 신혜식입니다. 현대의 경영에 큰 위기가 닥쳤습니다. 이거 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정말 암울한 대한민국의 경제 상황인데요. 삼성도 그렇고 현대도 그렇고 오너가 지금 부재합니다. 큰일 났습니다. 만약에 오너가 사라지게 되면 망하는 길로까지 간다. 어떻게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죠? 오늘은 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김정호 교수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지금 뭐 이건희 회장은 병원에서 저쪽 멀리 창문으로 탁 이렇게 병실에 누워있는, 뭐 어떤 언론들은 이제 정신이 돌아오셔서 얘기도 한다, 뭐 움직일 수도 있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지만 아주 냉정하게 보면 사실은 이제 활동할 수가 없는 그런 상태 아니겠습니까?
네, 네, <laughs> 네, 네, 예, 예, 네. 그렇죠. 그 뇌 기능은 정지됐다고 봐야 되는 거죠.
네.
뭐 그냥 그러니까 생존을 위해서는 그러니까 뇌가 작동을 하고 있지만 판단은 안 된다고 봐야 되지 않겠어요?
요즘 뭐 존엄사 얘기가 나오는데 이런 이제 이야기 참 하기 거북스러운데, 예, 거북하지만,
네, 예, 거북합니다. 그거 참 그 어르신들 <laughs> 그런 생명과 관련된 일들인데 그게 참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네,
근데 거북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지금 몇 년째입니까?
그러게요.
예.
이거 참 어정쩡한 거예요.
예. 아무리 돈이 있어도 그 고통스러울 것 같아요.
어정쩡해요. 네. 그래도 삼성은 좀 나아요.
네, 삼성은.
삼성은 그러니까 워낙 시스템을 잘 만들어 놓은 거예요. 워낙 시스템을 잘 만들어 놔서 오너가 좀 떠나 있어도 그냥 돌아가는 거예요.
네. 네.
적당히만 감시를 하고 있어도. 왜냐하면 그 안에서 구성원들끼리 스스로 견제와 감시와 또 그 이 뭐라 그러나 인센티브 기능이랄까 이런 것들이 스스로 작동을 하게 이병철 회장 때부터 그 시스템을 짜놓은 겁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오너가 그 깊이 관여하지 않아도 좀 돌아가는 그런 시스템인데 오너가 없으면 거기도 저는 무너질 거라고 봅니다만은 이 현대차 같은 경우는 아주 오너가 없으면 굉장히 위험한 그런 회사예요.
네.
예.
정몽구 회장님이 지난 최순실 청문회 때 잠시 좀 횡설수설하는 모습을 보이고,
네. 네. 그렇죠. 2006년 12월.
예, 저 한 거의 2년간 지금,
예. 예. 그 이후로는 안 보이잖아요.
예, 언론에도 그렇고 지금 종적을 감추셨어요.
예. 그분이 무슨 행사하면 나와서 뭐 말씀을 하세요.
그렇죠. 예.
근데 <laughs> 그분은 정말 말을 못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러니까 말도 못하고 발음도 잘 안 되고.
예.
제가 그 제네시스 신차 발표회 때 거길 그 현장을 갔었는데 이분이 자기 회사 차잖아요.
네네.
제네시스.
예.
그걸 발음을 못 해가지고 계속 제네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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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네스.
<laughs>
그래서 이분이 1997년에 현대차의 그러니까 총수로 등극을 하면서 사람들이 굉장히 불안해했습니다. 저도 사실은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저 말도 잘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이 큰 그룹을 끌어가지? 그래서 실제로 현대차의 그러니까 정세영 씨 가신들 있잖아요.
네네.
그 원래는 정세영 씨가 현대차를 대부분 끌고 왔었잖아요.
그렇죠.
그러다가 정몽구 씨에게로 이제 경영권이 넘어가게 되는데 그 정세영 씨를 위해서 일했던 사람들이 꽤 많이 나갔어요. 정몽구가 들어오면서.
네.
왜? 불안하거든.
그렇죠.
이건 뭐 말도 못하는 사람이 이게 들어와가지고 뭐 이러냐?
속된 말로 좀 어리버리한데.
어리버리한 거죠.
<laughs> 예.
어리버리한 거죠. 저도 그렇게 했고 언론이 다 그렇게 불안하게 생각을 했고 그랬던 거예요.
예.
그런데 아, 이 사람이 하는 일은 완전히 다른 거예요.
음.
일하는 건 행동은 완전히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말은 어리버리한데 실제 판단하고 행동하는 건 뭐 완전히 다른 그런 거죠.
예. 아.
그런 것 중에 하나가 품질 경영이라고 하는 거였고, 그래서 그 98년, 99년 그 무렵에 어땠냐면 현대자동차, 포니, 엑셀 뭐 이런 것들이 미국 시장에서 완전히 바닥을 치고 있었습니다.
음. 네.
연간 판매 9만 대 뭐 그래가지고 완전히 바닥으로 떨어지고, 야, 이거 현대 망하는 거 아니야?
아. 망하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현대차는 미국에서 완전히 코미디 소재였어요.
아.
그러니까 현대차 그러면 그냥 웃음거리인 거야.
웃음거리.
그렇게 됐었죠. 한때 막 20만 대, 30만 대 팔리고 그러다가 웃음거리, 그러니까 조롱거리가 되고 그런 상태에서 정몽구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사령탑을 맡은 겁니다.
그 웃음거리라는 게 이제 언론에서 현대차 타면은 위험하다.
그렇죠. 뭐 데이빗 레터만 쇼니 뭐 이런 그 밤 토크쇼들 있잖아요.
예. 예.
또 코미디 쇼 이런 데서. 근데 현대차가 늘 등장을 하는 거야.
우리 어렸을 때는 그런 거 있었어요.
조롱거리로. 예.
티코.
그런 거죠. 티코. 예.
예, 야, 티코는 고속도로에서 브레이크 어떻게 밟는 줄 알아?
예, 맞아요. 맞아요.
야, 그 껌 던지면 거기 딱 달라붙어서 서.
예. 네.
뭐 이런 거로 조롱거리가 됐잖아요.
예. 그런 거죠. 뭐 우주 운전사, 그러니까 우주선에다가 말이야, 거기다가 뭐 현대 마크를 붙이면 뭐 우주 비행사들이 다시 돌아온다. <laughs>
<laughs>
예. 뭐 기적이 뭔 줄 아느냐? 현대차가 저 언덕 위에 올라가 있는 거. 뭐 이런. 예.
진짜 엄청난 조롱이네요.
예. 그러니까 뭐 툭하면 쓰고 뭐 그랬던 거예요. 그러니까 왜 그랬냐면 막 차가 잘 팔리니까 그 품질 같은데 관심이 없었던 거야.
음. 예.
일단 만들고 봐. 그러니까 그건 경영진에서도 그랬던 것이고 또 일반 노동자들도 그러는 거예요. 왜? 많이 만들어야 특근 수당도 받고 막 그러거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일단 만들고 봐. 고치는 거, 고장나는 건 그건 나중 문제야. 이렇게 된. 그런데 그게 완전히 이제 망하는 데까지 가버린 거예요.
망하는 거죠.
그런 상태에서 정몽구가 받았어요. 이걸.
그 정몽구는 어떻게 하느냐? 이거는 품질 아니고서는 해결이 안 된다. 근데 정몽구의 현대자동차에서의 시작은 이 제대로 된 게 아니고요. 차 수리하러 돌아다니는 게 그 사람이 일이었습니다.
예.
아버지가, 그러니까 정주영 씨가 정몽구를 인정을 안 했어요.
예.
왜냐하면 아니 이놈은 말이야 뭐 맨날 뭐 저 럭비나 하러 돌아다니고 말이지 공부도 못하고, 이건 그러니까 정주영 씨에게 진짜 이 잘난 아들은 뭐냐면 영어 잘하는 아들이야.
그렇죠. 운동선수였죠. 정몽헌.
그 정몽헌이죠.
예.
그러니까 정주영 씨가 영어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거든.
<laughs>
그 동생이 영어를 잘했어요.
예.
정 누구지?
정생, 정인영.
정인영. 정인영이 영어를 잘해가지고 정인영이 막 그 미군 공사도 따오고 해외 수주도 하고 이제 막 그런 거예요. 근데 정주영은 영어를 잘 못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영어에 대한 컴플렉스 같은 게 있고 자식도 영어를 잘하는 자식이 최고인 거예요.
이뻐 보이고.
근데 정몽구는 영어는 말할 것도 없고 한국어도 잘 못해요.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몽구는 이거는 저 어디 가서 구멍가게나 시켜 이렇게 된 거죠.
이거 저거 망하니까 그냥 마타라라. 뭐 이런 거 아닌가요?
예, 그래서 현대 들이질 않았어요. 그래서 그 부인 있죠. 정주영의 부인, 정몽구의 어머니. 어머니가 어떻게 그 임원들한테 얘기를 해가지고 그냥 뒤로 집어넣은 거야.
아,
아버지는 안 집어넣었어요. 어머니가 어떻게 해가지고 뒤로 집어넣어서 하는 게 뭐예요? 현대차 들어가가지고 차 고치러 다니는 거지, 이제.
아, 서비스 파트에서.
서비스 파트에 들어간 거예요. 서비스 파트에 들어간 거예요. 그런데 그게 나중에 전화위복이 된 거죠.
예.
왜? 자동차가 왜 고장나는지에 대해서는 뭐 최고로 빠삭한 거예요.
예. 잘하니까.
예, 그게 거기에 대해서는 하면 최고인 거죠.
아하.
그래서 어떻게 고쳐야 되고 어떻게 해야 고장이 안 나고 이렇다는 거에 대한 감을 처음부터 갖게 된 거예요.
아, 그 참 아이러니하네요.
예. 그렇죠. 아이러니한 거죠.
아예 이거 뭐 말도 못하고 하니까 아유 저거 뭐 좀 골칫덩이야 자꾸 미국에서 욕하고 그러는데 저희가 <laughs> 보내버려.
예. 예. 예.
그것도 어머니 백으로 들어갔고.
그 어머니 백으로 들어간 거예요. 아버지 모르게.
아,
그런데 보니까 일 좀 하거든.
예.
부지런하기는 아무튼 최고로 부지런하니까.
아, 성실하군요.
그래서 너 그래? 그러면 기왕 한 김에 너 저 깡통이나 한번 만들어봐. 그래가지고 컨테이너 박스 만드는 일을 시킨 거예요.
예,
컨테이너 박스 만드는 일을 소위 이게 현대 정공이라고 하는 데서 한 겁니다.
예.
오, 그걸 만드는데 그게 그러니까 세계 1위를 한 거야. 그 컨테이너를 가지고 <laughs> 세계 1위를 해낸 거예요.
그게 세계 1위. <laughs> 예, 대단하네.
그러니까 아버지가 어? 이놈이 이게 말은 못하는데 일은 잘하네? 이렇게 된 거죠.
<laughs>
그래서 조금 더 해봐. 그래서 현대 전공에서 컨테이너 박스 만드는 데서 자동차를 만들기 시작하는데, 그런데 자기 삼촌이 현대자동차를 하고 있었잖아요.
예.
정세영이.
예.
그러니까 이 사람은 <laughs> 삼촌이 하는 걸 할 수가 없는 거야. 그렇잖아요.
그렇죠.
삼촌한테 덤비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어떡하냐. 찝차를 만들자.
집차를.
삼촌이 안 만드는 찝차를, 그래서 미쓰비시에서 그 라인을 들여온 거예요. 그래서 갤로퍼라고 하는 거를.
갤로퍼 대박 쳤습니다.
갤로퍼를 가지고 들어온 거야. 그래가지고 그걸로 장사를 시작했는데 대박이 난 거죠.
아, 뭐 갤로퍼 그 말 모양.
예, 그런 거죠.
아, 갤로퍼 뭐 예전 딱 나왔을 때 디자인부터 그냥 딱 현대적이고 말이죠.
근데 그건 현대 자동차가 아니에요.
아,
현대 전공이에요.
그렇군요. 현대 전공에서 만들고 다 현대 자동차로 가 있는데.
예, 현대 전공이 만들었고, 그건 정몽구 거였고, 그게 현대 모비스예요, 지금.
음. 아,
예. 그래서 현대 자동차 그룹의 중심이 현대 모비스예요. 그래서 그렇게 된 거예요.
모비스구나.
예.
그래서 지금 현대 모비스가 가장 그 파워가 있는 집단이죠.
그렇죠.
현대 자동차에서는.
예, 거기에 핵심이고, 예, 그렇게 된 거죠.
아.
그렇게 장사를, 그러니까 아버지 입장에서 봤을 때, 이 녀석이 난 진짜 말도 못하는 놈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거 괜찮네?
<laughs> 예.
그래서 현대 나중에는 자동차를 맡기게 되고, 뭐 정몽헌하고 막 싸우고 지지고 볶고 하는 과정에서도 그걸 가져갈 수 있었던 겁니다.
예.
네.
아, 갤로퍼의 신화가 거기 안에 있었군요.
그렇죠.
아, 갤로퍼 생각하면 지금도 갤로퍼를 갖다가 되게 좋아하는 분들이 많아서 동호회도 있고 아주 탄탄하다고 잘 만들었다고 뭐 그걸 또 다시 그 동호회도 있지만 다시 좀 개조해 갖고 타는 분들도 꽤 많으세요.
네. 그거 동호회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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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 정몽구라고 하는 사람이 정말 승부사예요. 말은 못하는데.
예.
<laughs> 말은 못하는데 베팅하고 막 밀어붙이고 이런 데는 정말 따를 것이 없는 사람이더라고요. 돌이켜보면.
아,
그래서 뭘 했느냐. 이제 품질 경영이라고 하는 걸 선언을 한 겁니다. 자기가 현대자동차의 새로운 오너가 되면서 품질 경영, 그러니까 품질을 위해서는 뭐든지 해도 좋다.
예.
이렇게 되는 거죠.
아,
그래서 올 베팅을 하면서, 근데 사람들이 그래봐야 잘 안 믿잖아요.
예.
현대차 뭐 그래봐야 이거는 진짜 언덕도 올라가지 못하는 그런 차 아니야?
<laughs>
응? 언덕에 올라가 있으면 기적이라고 그런 이미지를 바꿀 방법이 없잖아요.
기적이라고. 예, 그렇죠.
여기에다가 완전히 베팅을 합니다. 그러니까 현대의 명운을 건 베팅을 하죠. 그게 10년 10만 마일 무상보증입니다.
이야,
그 이전까지는 얼마였냐? 2년 4만 마일 정도? 뭐 그 정도였던 거예요. 그것도 상당한 부담이 되는 거지. 왜? 계속 고장이 나니까.
고장 나니까
그런데 그거를 10년 10만 마일을 무상으로 보증을 한다? 이거는 그냥 지금까지 현대를 알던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 망하는 베팅이에요.
망하는, 그렇죠.
이거는. 망할 수밖에 없어. 왜? 늘 고장이 나는데, 예, 그거를 무상으로 다 고쳐주다 보면 그걸 새로 차 만드는 것보다 더 많이 들어가지.
뭐 고쳐주다 보면 뭐 이익이 하나도 안 남죠. 그렇죠.
예. 그래서 모두 다 반대를 하는 거죠. 모두 다 마음속으로는 반대를 하는데 그 앞에서는 반대를 할 수 없는 거야. 왜? 그냥 막 날아가니까.
아, 등치가 이러잖아요.
예. 아무도 반대할 수 없는 거예요, 거기다가.
럭비 선수인데. <laughs>
예. 근데 그러니까 다 뒤에서는 막 나가고 막 이제 그러는 거죠.
욕하고 다녔겠네.
이거는 망한다, 이 회사는.
아,
예. 그래서 퇴사하고 뭐 다 그러는 겁니다.
네.
그런데 정몽구는 왜 그렇게 한 거냐? 이건 배수의 진인 거예요. 더 이상 물러날 데가 없도록 만든 거죠.
이미지 개선을 위해서,
이미지 개선도 그렇고 품질을 위해서도 그렇게 한 겁니다.
품질을 위해서.
그러니까 직원들에게 선언을 하는 거예요. 품질이 좋아지지 않으면 우리는 망하는 거다, 그냥. 너희들이 보잖아. 뻔히 보이잖아, 이거 망하는 거. 그러니까 품질을 좋게 만들어. 아니면 망하는 거야.
망하자.
그래서 완전히 배수진을 치는 겁니다. 그런데 그게 듣는 거지.
아,
그게 듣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작업장의 분위기도 좀 달라지고 특히 엔지니어들이 달라지는 거지. 엔지니어들이 망하지 않는 강성노조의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들을 찾아내고 그게 모듈화라고 하는 것이고, 그러니까 현대자동차는 이 모듈화라고 하는 거에 있어서는 세계 최고급입니다. 원래는 폭스바겐이나 이런 데서 이제 시작을 했던 건데 그걸 가지고 와가지고 한국식으로 다 정착을 시킨 거예요.
네네. 아,
그리고 그 핵심에 현대 모비스가 있고, 모비스는 이제 정몽구 원래부터 했던 현대정공이라고 하는 그 회사가 이제 그렇게 바뀐 거죠.
야,
그러면서 현대 자동차라고 하는 데가 품질로 해가지고 뭐 JD 파워니 이런 데서 뭐 이제 1998년 고모리부터 시작을 했는데 2009년, 10년 이렇게 되면 품질 1위 막 이렇게 올라서잖아요.
별 몇 개씩 받고 막 1등으로 뭐 예, 나오고 막 그랬습니다.
예, 1등이죠. 그렇게 된 거예요. 이것은 진짜 정몽구라고 하는 사람의 뭐라 그래, 리더십? 그 사람의 무대뽀 같은 이런 경영이 아니면 이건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겁니다.
그렇죠.
누가 봐도 그래요, 이거는.
야, 대단합니다.
예. 예.
예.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 정몽구가 빠지면 이 회사가 흔들린다는 거죠.
아,
회장이 빠지면 흔들린다는 거죠.
회장이 빠지면 이제 그 아들 정의선이가 받아야 되는데,
네. 정의선한테 지금 못 갔어요. 왜냐?
예.
이게 그 집의 전통인 것 같아요. 정주영 회장도 자식들한테 굉장히 폭력적으로 막 하고 그랬거든.
<laughs> 어,
정몽훈한테는 안 그랬던 것 같은데, 아무튼 정몽구나 이 사람들한테 그랬던 것 같아요.
아, 예.
막 때리기도 하고 그랬던 것 같아. 근데 이 정몽구 회장도 정의선에게 그렇게 뭘 넘기거나 이걸 안 했던 모양이에요.
아.
기아자동차에 대해서는 좀 넘기고 뭐 그랬던 것 같은데, 그런 진짜 그 자기의 경영권을 나눠줄 정도까지는 그렇게 안 됐고, 그래서 현대는 지금 상당히 불안한 상태, 그러니까 리더십이 실질적으로 실종된 상태라고들 이야기를 많이 해요.
그나마 삼성은 이제 이재용 부회장이 이제 움직이면서 일정의 이제 경영권을 가지고 활동을 하고 있는데, 현대는 지금 넘어가지도 않은 상태고, 또 그걸 넘긴다고 하면 또 저번에 말씀하신 상속세 부분, 이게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정의선이 갖고 있는 게 정말 얼마 안 돼요. 현대 글로비스라고 하는, 그러니까 현대에서도 변방의 그 회사 지분을 좀 갖고 있는 건데 나머지에 대해서는 지분이 없어요. 그러면 그것을 지분을 확보하려면 자기 아버지 정몽구처럼 지배력을 확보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정몽구 씨가 갖고 있는 게, 정몽구 회장이 갖고 있는 게 현대 모비스, 원래부터 자기 갖고 있던 그 회사 7%, 현대 자동차 5%, 새로 만든 현대제철 12% 이렇게 갖고 있어요.
예. 네.
이거를 정의선에게 상속을 해야 돼요.
예.
근데 상속세가 65%잖아요.
65%죠.
이거를, 그러니까 정의선의 입장에서는 돈이 얼마가 필요하냐면 8조 원이 필요해. 8조 원이 필요한데 뭐 이렇게 저렇게 해가지고 만들어 놓은 돈이 한 3조 정도의 그런 가치가 있대요.
아. 네.
정의선에게. 근데 8조 원을 어떻게 만드냐는 말이에요.
5조는 또 더 붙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그걸 만드냐고요? 이거는 불가능해요. 그런데 계속해서 이제 쪼여오잖아요.
예.
무슨 내부 거래, 뭐 금지, 무슨 순환 출자는 안 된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쪼여오니까 이제 정의선은 이제 진퇴양난에 지금 빠져 있다고 보셔도 되는 거예요.
그렇죠. 안 된다. 이야, 이거 참 큰일인데요.
그러니까 무주공산이 되어가는 그런 상태죠.
이렇게.
근데 삼성그룹 같은 경우는 시스템이 있잖아요. 그리고 노조가 없기 때문에 그 시스템에 의해서 굴러갈 수가 있어.
네.
근데 이 현대자동차는 시스템이 이루어져 있지 않고, 즉 정몽구라고 하는, 그러니까 1인 카리스마가 있어야 돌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회사인 거예요. 이 회사가.
아, 이게,
그 덕분에 품질 경영, 또 10년 10만 마일, 뭐 전 세계의 네트워크를 만들고 하는 그걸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 카리스마를 가지고.
아,
그런데 그 카리스마가 지금 실종돼 버린 거죠. 그래서 주변에서들 그래요. 지금 사람들이 우왕좌왕하고 있다, 이거. 위에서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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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지금 뭐 몸이 안 좋으신 것 같은데, 예, 좀 두문불출하고 계시고, 뭐, 그러나 이 상속을 할 수 있는, 예, 안 돼 있고, 이게 뭐 정말,
네. 승계는 안 돼 있는 상황이고, 예. 그러니까 정의선 씨도 그 사석 같은 데서 그런 이야기를 한답니다. 나는 지분이 충분치 않고 그래서 아버지처럼 이렇게 경영을 할 수는 없는 거고, 난 뒤에서 있고 전문 경영인에게 넘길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는 이야기를 사석 같은 데서 그렇게 한대요.
예,
그것조차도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노조가 있으니까.
예, 노조도 그렇고 지분이 일단 확보가 안 되는 거죠. 예.
아, 이거 참 큰일 났네요.
예, 그게 뭐 이사회 의장이나 제대로 할 수 있는지 그것도 사실은 잘 알 수 없어요.
또 이렇게 되면 또 중국이 또 지분을 걷어들이면서.
중국 그 이전에 국민연금과 민노총이 접수하려고 할 텐데, 예, 만약에 그게 여의치 않다면 이제 중국하고 뭐 어떻게 하다는 거 이제 그렇게 되겠죠.
아, 예.
예. 근데 민노총이 접수를 하면 저는 기아자동차, 그러니까 1981년부터 1997년에 김선홍 회장과 노조가 합작을 해가지고 경영을 했던 그 기아자동차의 16년 그런 상태가 될 거라고 봐요. 그건 뭐 거의 확실하다.
아, 정말 미래가 암담합니다. 게다가 이제 아까 일부에서도 말씀하셨지만 지금 자동차 산업이 이제 미래 산업으로 바뀌고 있고 내연기관이 아니라 이제 전기 자동차, 뭐 수소 자동차 이렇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빨리 구조 변화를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이렇게 가게 되면 그야말로 뭐 대한민국 자동차 산업은 없는 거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예. 예. 네. 예. 예. 그렇죠. 이게 한순간에 무너지는 거 뭐 금방이라고 봐요. 저는 노키아 같은 거 보세요.
아,
노키아라고 하는 회사가 정말 얼마나 위대한 회사였습니까?
그렇죠.
그거 몇 년 사이에 그냥 없어졌잖아요.
지금 없어졌어요. 아,
왜냐하면 산업의 패러다임이 바뀌는 거예요.
그렇죠.
산업의 패러다임이 바뀌게 되면 옛날 물건 만들어 놓든 만들던 데는 그냥 없어지는 거예요.
노키아는 없어졌어요.
코닥이라고 하는 회사가 얼마나 위대한 회사였습니까?
그렇죠.
사진하면 코닥이야.
코닥.
그러니까 그 옛날에 필름 가지고 찍는 사진 그 자체를 만든 데가 코닥이에요.
코닥이죠.
그게 대명 바로 그냥 사진 코닥 이랬는데 코닥 없어졌잖아요. 한 10년 만에 그냥 없어져 버렸어.
없어졌죠. 노키아, 코닥의 전철을 밟지 않으려면 혁신하고 경영 개선을 해야 되는데.
네. 유연해야 됩니다. 유연해야 되는데, 아, 글쎄. 저는 정의선이라고 하는 사람이 굉장히 그 겸손하고 유연하고 또 실력도 있고 그런 사람이래요.
네.
그런데 뭐 그건 뭐 그 개인 사정이고 그 회사의 경영권은 그건 제도적인 뒷받침이나 이런 게 다 이루어져야 되는 건데, 예.
아유. 국가에서 뭔가 지금 제도를 바꿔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뭐 상속세 때문에, 그러니까 예전에는 상속세가 그렇게 65%가 돼도 다 무슨 재주를 부렸던 거예요.
그렇죠.
다. 그래서 전부 그러니까 재벌 오너하면 다 불법, 다 범죄자처럼 돼 있는 게 그런 재주들을 부려서 이걸 승계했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범죄자가 되죠.
그런데 이제 그런 재주를 완전히 못 부리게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뭐,
그러면 승계가 안 돼요.
아, 참.
그 다음에는 기업은 무주공산이 되고 그 뭐 노조의 것이 되기 십상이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노조나 사모펀드나 국민연금이나 뭐 이런 데들이 이제 인수를 하게 되겠죠.
예, 결국 미래가 좀 암담할 수뿐이 없는 상황인데, 저희가 또 3부에서는 왜 미래가 또 암담하게 됐는지 좀 전에도 말씀하셨지만 자동차 산업에 이제 구조 변화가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걸 포함해서 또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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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정말 큰일입니다. 네, 큰일이에요. 노키아, 코닥 이 얘기하니까 더 가슴에 와닿네요. 지금 세계 자동차 산업은 이제 미래 자동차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예, 애플이 가장 요즘 관심 많이 가지고 있는 데가 무인 자동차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예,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요즘 뭐 또 이 전기 자동차로 해서 앨런 머스크가 또 자동차를 냈는데 아주 전 세계적으로 인기 아닙니까? 이제 자동차 내연기관은 없어질 텐데 빨리 구조 변화를 해서 살아남아야 되는데 큰일 났습니다. 2부에서는 이 얘기해 보겠습니다. 자, 대한민국 살리는 방송 신의한수, 대한민국 경제 살리는 방송 김정호의 경제TV 두 군데 다 여러분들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요. 동그랗게 올라가는 구독 버튼 여러분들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꽉 눌러주십시오. 대한민국 살리는 방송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또 3부에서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